네, 간단하게 이에스지에 대한 부분들은 아마 저보다도 더 많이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에스지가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됐고 실제 제가 메타버스 이에스지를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메타버스라는 이런 주제는 지금 많은 트렌드가 돼 있습니다. 근데, 어, 실제 메타버스가 실현이 되고 기업에 접목되기까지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어떤 방향성으로 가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실제 국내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적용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에스지. 어, 사실 이에스지는 처음 나온 단어는 아니죠. 그러니까 씨에스알을 시작으로 해서 실제 씨에스브이, 이에스알, 이에스지로 넘어가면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는, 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그리고 사회 공헌을 갖다가 첫 번째로 시작을 했다 그러면 이에스지는 결국 기업이 지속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어떤 이익 창출과 이런 사회적 가치가 마저 들어가야 되는 이런 형태로 좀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에스지에 대한 단어에 대한 것은 제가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이 이에스지와 메타버스를 푸는 방식은 뭐 사실 굉장히 주관적인 관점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에스지도 실제 기업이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 이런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분명히 지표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제가 여러 가지 이에스지에 대한 것들을 구글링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하면서, 어, 몇 가지 좀 트렌드를 봤습니다. 각각의 기업은 각각 인더스트리마다 각각의 특성을 갖고 있고 이 특성에 맞게 사실은 지표들이 측정이 됩니다. 어, 다만 제가 이 모건스탠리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뭐 사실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사실 이 지표의 관점을 통해서 우리가 기업 내의 어떤 인더스트리라든지 이런 전략적인 부분, 그리고 이 전략적인 부분들을 시스템화하는 부분들, 그리고 결론, 결론, 궁극적으로 메타버스와 이에스지가 결부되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요건 뒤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스지와 메타버스를 엮기 위해서는 사실은 메타버스가 뭔지를 아셔야겠죠. 자, 메타버스는 간단합니다. 초월, 우주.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 우리가 가상에 있는 공간에서 내가 현실에 있는 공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유지하고 행위하고 경제적인 활동, 사회적인 활동을 다 이루는 것을 메타버스로 합니다. 뭐 지금의 메타버스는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발전을 하고 있고요. 뭐 이 위키에 찾아보시게 되면 이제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 요겁니다. 메타버스라는 거는 삼 차원 공간 안에서 사회적 활동과 경제적 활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메타버스의 개념이고 지금 현재 메타버스 개념은 여기서 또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메타버스 이 안에서는 이 경제적인 활동에서 어떤 기회가 주어져야 되고 실제 이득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이익을 가지고 내가 현실과 이 가상 공간을 동일하게 맞춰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이런 현실 세계에 있던 부분들, 내가 현실에서 사용했던 뭐 어떤 영위하던 모든 것들이 가상 세계에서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동일한 그런 패턴들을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필요하다는 게 사실 메타버스의 가장 큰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는 가상 공간 안에서 아이템을 획득하고 아니면 거기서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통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를 저희가 메타버스 지금까지 생각하고 있었죠. 그리고 현재 단계도 가장 활성화 있는 단계가 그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메타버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적 사회적 활동에 같이 결부가 되게 되기 때문에 이런 형-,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이 현재 지금 씨에스알 포럼을 하면서 이런 공간 위치에서 같이 모여서, 어, 커뮤-, 뭐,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정보도 습득을 하고 하는 것처럼 이 가상세계에서도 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상세계의 공간들이 사실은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됩니다. 메타버스의 궁극은 현실과 가상이 같이 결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가상세계에 있는 어떤 컨텐츠라든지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현실 세계에서도 같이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되고, 동일하게 지금 앞에 테이블에 이렇게 커피잔에서 커피 한 잔 드시는 것처럼 현실 세계에 드시는 거를 가상세계에서도 똑같이 해야 된다는 이런 상호작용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지금 이제 차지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은 아바타입니다. 뭐 아바타에 대한 의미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어, 메타버스에서 일어나는 모든 경제활동, 사회적 활동은 현실에서는 내가 주체가 돼서 움직일 수 있지만 가상세계에서는 주체될 수 있는 어떤 매개체가 필요합니다. 그 매개체를 아바타로 해서 현재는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 이 아바타는 나와 뭐 영화와 똑같죠. 현실 세계에 있는 사람들과 동일한, 어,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야 된다는 게 이제 주요 사항으로 볼 수 있고요. 어, 메타버스의 출발은 사실은 이런 가상세계입니다. 뭐 네이버 제페토라든지 로블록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실제 사용도 해보셨을 겁니다. 메타버스가 기존의 가상 공간에서 머물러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현실과에 대한 상호작용은 이런 쪽으로 작용했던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런 가상 세계에서 아이템을 만들고, 그리고 아이템 뭐 습득을 한다든지 그 안에 아이템을 교류를 한다든지 뭐 사실 게임이라든지 이런 공간들이 다 사실은 메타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공간들이 발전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은 코비드 시대에 들어가면서 비대면 사회로 많이 발전을 했죠. 이 비대면 사회가 사실은 이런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시켰어요. 그래서, 어, 실제 대학교 같은 경우는 사이버 입학식, 뭐 실제 인터넷 공간에서 사실은 아바타 형태로 사람이 존재를 하고 그 안에서 뭐 채팅창을 통해서 내가 정보를 교류한다든지 질문을 한다든지 하는 행위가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실제 기업 내에서는 이런 플랫폼 공간, 예전에는 저희가 자료를 전달하고 그리고 회의라고 하는 게 단순히 화상회의 공간 아니면은 정보를 갖다 서로 주고받는 공간, 이런 뭐 파일 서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진행했다 그러면 지금은 이런 가상의 플랫폼 공간 안에서 실제 내가 앞에 있진 않지만 같이 화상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정보를 그 자리에서 바로 뭐 전달을 하고 이런 행위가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기업 홍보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메타버스에서 계속 발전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의 메타버스는 사실은 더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현실이 가상세계와 혼합이 되는 이런 혼합 현실 시대가 왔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메타버스는 어떤 플랫폼에서 분명히 동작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 플랫폼 안에서는 내가 현실에 있는 내용들을 공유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존에는 단순히 가상 세계에서 정보를 교류를 했다 그러면 지금의 메타버스는 제가 지금 이 현장에서 지금 이 메타버스 설명하고 있으면 어떤 디바이스든 연결해서 원격지에 계신 분들과 같은 원탁 테이블에서 회의를 하거나 포럼을 듣거나 세미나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고, 어, 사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이런 제품들을 이제 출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단순 이제 뭐 글로벌 기업들이 이 선두주자가 돼 있고요. 메타나 애플이나 이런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플랫폼들을 만들면서